이게 나라냐? 나라꼴이 우습다. 디올백 여사 김건희 여사에게 명품백을 전달한 최재영 목사가 어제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적용될 제목은 건조물 침입, 명예훼손, 스토킹 범죄 등으로 언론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최 목사가 전달한 선물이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하는데 김건희 여사의 디올 명품백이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우기는 것도 우스꽝스럽지만 그 우김질이 사실이라면 대통령 기록물을 전달한 최 목사를 처벌해야 합니까? 장물을 처벌하는 경우는 봤어도 대통령 기록물을 처벌하겠다는 것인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국회도 방문자 기록을 하고 검색대를 통과합니다. 하물며 대통령 부인을 경호하는 대통령실은 그 경계가 얼마나 삼엄하겠습니까? 대통령실 경호원을 뚫고 들어가 들어갈 리 만무하고 안내를 받고 들어간 것인데 어떻게 주거 침입에 해당된다는 것인지 코미디 대본에나 나올, 나올 법한 일입니다. 최 목사는 김건희 여사와 여러 차례 카톡을 주고받고 일시 장소를 정했고 미리 선물 내용도 주고받았는데 이것이 스토킹 범죄라면 사전에 연락을 주고받고 국회를 찾아오는 방문객들도 주거침입, 스토킹 범죄입니까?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선물 받은 책들을 버리고 갔다는데 대통령 기록물을 왜 버립니까? 술은 버리고 책은 챙겨가야지. 취사 선택의 취향이 참 독특합니다. 최 목사를 주거침입, 스토킹 범죄로 처벌하겠다면 주거침입 방조자, 경호원들은 공범 아닙니까? 직무유기입니까? 직무태만입니까? 카톡 대화를 자연스럽게 한 김건희 여사도 스토킹 공범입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나라꼴이 참 우습게 돌아갑니다. 이게 나라입니까?